그래서 이제 모임 시간이 저녁 때 이제 저녁 금요기도회 마치고 모임을 가지는데, 모임 시간에 이제 다가오게 되면 이제 리더들이 모이고 또 시작하기 전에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누곤 합니다. 이번 모임 때, 지난번 모임 때 이야기를 나누다가 뭐 예전 이야기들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럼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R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R. 예전에 모텔레콤, 모통신사에서 이제 학생들 요금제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다들 아시죠? R 사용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저도 꽤 오래 사용했던 건데 그렇게 보면 우리 같은 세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설교 내용을 이렇게 막 생각을 하는데 떠오르는 광고 CM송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 R과 경쟁 통신사였죠. 생각대로 하면 되고 뭐 이런 노래였어요. 다른 통신사였어요. 우리에게는 참 많은 생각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에 관한 생각들, 그리고 우리가 미래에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 것에 대한 그런 생각들, 혹은 물론 우리 과거에 대한 생각들과 혹은 정말 상상력이 풍부하게 과연 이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일들까지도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생각들이 그대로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일상생활 중에서 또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서 우리는 어떤 하나의 생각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원칙들을, 하나의 확고한 철학들을 지키려는 많은 노력들을 기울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생각대로 되지 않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물론 생각대로 잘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 혹은 알기는 알지만 우리의 행동으로 잘 옮겨지지 않을 때 우리는 흔히 머리로는 알지만 몸으로는 모르겠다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본문 이야기, 오직 9장 초반부의 말씀을 읽었는데 8장 후반부부터 9장의 중반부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기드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기드온, 하나님이 친히 이루어주신 그 승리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보았습니다. 기껏 열심히 모인 무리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너무 많다고 하시면서 다 돌려보내셨어요. 결국 300명만 남기셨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이끌어내셨던 것이죠. 그 군사들이 한 것이 뭐 어떤 특별한 능력을, 굉장히 특별한 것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가운데서 그들에게 그들의 손에 승리를 내어주셨다, 넘겨주셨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승리의 근원임을, 그래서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붙들게 하셨던 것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기드온의 그 승리 이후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이 미디안을 크게 이기게 하셨습니다. 미디안의 그 어두운 가운데 자기들끼리 찌르고 치고 하고 그런 일들 이후로 이 이스라엘이 미디안들을 추격해서 굉장히 크게 칩니다. 크게 이겨요. 기드온이 이 미디안 왕들 중에 세바와 살문나를 붙잡아서 그들을 추격해서 사로잡고 그리고 그들이 행했던 대로 그들에게 되갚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말을 덧붙일 것이 없이 정말 너무나 큰 승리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승리 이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하는 말이 있는 거예요. 이 8장 22절의 말씀인데, <clears throat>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왕이 되어달라고 하는 것이에요. 왕이 되어주세요. 미디안에게서 백성들을 구해낸 이 기드온에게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자신들을 다스리고, 기드온의 아들들도 우리를 다스리고 그 손자들까지도 대를 이어서 우리를 다스려 달라는, 왕이 되어달라는 그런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통치 방식을 잊어버린 것 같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다스리셨죠? 사사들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위기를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그 위기가 해결되고 나면 다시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런 반복되는 일들이 힘들었던 모양입니다. 저 뛰어난 사사, 정말 뛰어난 용사 이 장군 한 명이 자신들을 다스리도록 세워놓으면 이제 이방 족속들에게 반복적으로 괴로움을 당하던 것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에요. 왕이 있으면, 그리고 그 왕이 자신들을 구원한 뛰어난 구원자라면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 구원을 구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이 사사들을 세우셔서 자신들을 구원하실 것을 기다릴 그런 필요도 없다는 것이죠. 정작 그들이 이 이방 나라의 어려움을 당한 것을, 괴로움을 당한 그 진짜 이유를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기드온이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을 이야기를 해요. 그들의 요청을 거절하는 거죠. 왕이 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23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무엇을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이들에게는, 이 이스라엘에게는 이미 그들을 다스리시는 분이 있다는 것을 이 기드온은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미디안에게 승리하게 하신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들의 그 이전의 그 위기들을 해서 건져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들의 참된 왕은, 그들이 왕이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왕이 이미 있어요. 그 왕은 하나님이라는 것. 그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이라는 이 공동체의 핵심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기드온의 말을 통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들어간 이 가나안 땅이요. 이 가나안 땅에는 왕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광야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난 그 이방 민족들에게도 왕들이 있었지만 가나안 땅에는 특히 왕들이 더 많았어요. 여호수아에서 보면 여호수아가 이제 정복전쟁을 이뤄나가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가나안을 점령해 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많은 왕들을 무찌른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단 동쪽에서부터 이스라엘은 많은 이 가나안의 왕들을 무찌르고 있었어요. 근데 그 명단들, 이 팔레스타인 지역, 가나안 지역에서 무찌른 왕의 명단을 이렇게 기록돼 놓은 게 여호수아 12장인데 거기에 보면 그 인원이 도합 31명이에요. 31명. 이 31명 이스라엘이 정복하고 있는 이 가나안 땅은요, 왕들, 귀족들, 그리고 농민과 노예들, 신분사회로 나뉘어져 있었다는 것이죠. 계층이 나뉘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지배계층과 피지배계층, 그리고 그 계층 간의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했고 그런 봉건사회였다는 것입니다. 그 봉건사회여서 그 왕들이 그렇게 많은 그 공간에, 그 작은 공간에 그렇게 왕들이 많은 것을 보면 작은 그리고 큰 도시들 하나하나에 있는 그 봉건 왕국들이 많았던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일반 백성들도 그렇게 노예보다 엄청나게 낫다, 지배하는 계층이다라고 말할 수 없을 그런 계층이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지금 싸우는 대상이 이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지배계층, 왕들. 그러면 반면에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은 평등사회예요. 지배층과 피지배층이 따로 나뉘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지배자는 오직 한 분이에요. 하나님. 애굽의 왕의 지배 가운데에서 자유하게 하셨고 이 약속의 땅에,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왕들과 싸우고 있는 이 공동체가 이스라엘이라는 거죠. 어떤 왕들의 통제나 간섭이 없는 그런 민족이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자유를 누리고 있는 그런 자유의 공동체라는 것이에요. 그들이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 그거라는 것이죠. 그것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를 올바르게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 자유 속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겨야 하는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께 지배를 받는 그것이 이스라엘 공동체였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공동체의 정체성, 그 핵심을 기드온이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그 요청을 거절합니다. 그런데 이 기드온이 다른 것을 요구하고 있어요. 다스리지 않겠다고 자신은 이야기를 하면서 뭘 요구하냐면 전리품을 요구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중에서 귀고리, 금으로 된 귀고리를 자신에게 달라고 하는 겁니다. 이 미디안 사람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인데 이들이 모두 금 귀고리를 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달라고 합니다. 이전에 여러 다른 지도자들, 사사 그 이후 이전에 여호수아도 있었고 그 전에는 모세도 있었어요. 그 누구도 전리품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나누는 것에 간섭하지 않았어요. 특히 모세가 그랬고요. 그 당시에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이었는데 제사장인 이 엘르아살이 백성들, 그 군대의 지지자들이 자발적으로 금을 이 모세와 엘르아살로 가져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명령을 전했을 때 이 백성들이 자신들의 금을, 전리품을 모세와 엘르아살로 가져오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기드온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전리품을 가졌고 여호와께 드리거나 혹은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거나 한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대체 그 금으로 뭘 하려고 그러는 건지 걱정이 되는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그는 에봇을 만듭니다. 금으로 에봇을 만들어요. 에봇은 대제사장이 입는 의복입니다. 상당히 정교하게 만들어진 그런 의복이에요. 기드온이 그 의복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자신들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기 위해서 혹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기 위해서, 확보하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그런데 무엇이 되었든 간에 만약 하나님을 위해서였다면 그가 만든 금 에봇을 어디에 두어야 했을까요? 하나님의 전에 두어야 했을 겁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성읍 오브라, 자기의 성읍에 거기를 두었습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성읍에 그 에봇을 두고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크게 이긴 그 대승리를 기념하고 싶었던 것인지도 모르겠어요. 왕이 되지 않겠다고 왕이 되어달라는 요청을 거절을 했지만 실제로는 왕과 같은 대접과 그러한 생활과 그 권위를 인정받고 싶었던 것은 아닐지 그런 모습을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 에봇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이 에봇을 인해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섬깁니다. 우상으로 섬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안의 올무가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어떤 올무가 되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올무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이 사는 그동안 40년 동안의 이스라엘이 그 땅이 평온합니다. 그러니까 이 연약한, 약한 이 이스라엘, 그것도 적은 인원을 이끄시고 승리를 주시고 또 평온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기드온이 죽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은 또 다시 돌아갑니다. 또 바알을 섬겨요. 음란하게 섬기죠. 결국 다시 원래대로 되어버린 것입니다. 기드온이 그의 성읍에 만들었던 그 금 에봇, 그것을 음란하게 섬긴 이스라엘, 다시 바알에게로 돌아가 버립니다. 바알을 섬겼어요. 게다가 기드온 자신은 왕이 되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했건만 그의 생활이 완전히 왕과 같았습니다. 아들이 70명이나 되었어요. 많은 전리품을 가져간 것이 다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아들이 70명이면 아내가 많았습니다. 많은 아내를 거느리고 많은 첩들이 있었어요. 기드온과 그의 집안에 올무가 된 이 금 에봇, 단순히 그것만이 올무가 된 것이 아니라 기드온이 말한 것과 같이 여호와가 너희를 우리를 다스리리라 라고 말했던 대로 살지 않은 그의 모습, 왕이 되기를 거절했지만 정작 그의 생각대로 그가 말한 대로 그 고백대로 살지 못하고 그런 그의 생활 또한 올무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그 올무는 그의 집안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올무가 되어버립니다. 다시 이 바알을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번에는 내부의 적으로 인해서, 내부의 사람으로 인해서 고난을, 고통을, 괴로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9장에 보면 아비멜렉, 기드온의 아들입니다. 세겜에 있는 기드온의 첩에게서 태어난 아들이에요. 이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의 뜻이 나의 아버지는 왕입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나의 아버지는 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비멜렉의 아버지가 누구죠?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이 왕이었나요? 아니었어요. 그런데 나의 아버지는 왕이라는 이 이름을 가진 아비멜렉이라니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이름을 가진 아비멜렉은 자신의 아버지가 왕을 거절했지만 그 왕권을 누리는 듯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매봇, 그 안에 담겨진 그 왕권의 의미, 가나안에서 태어나 가나안 문화와 정치와 더 가깝게 살아가는 아비멜렉에게는 그것이 왕의 것으로 보였겠죠. 그리고 참담한 일을 벌이고 맙니다. 아비멜렉은 이 왕이 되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세겜 사람들을 선동을 합니다. 세겜은 자신의 어머니의 가족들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자신의 어머니의 형제들 그리고 외할아버지 집안의 사람들을 이용해서 이 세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기드온의 아들 70명이 있는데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리는 게 나을까? 아니면 한 사람, 게다가 그 한 사람이 혈육이라면 누가 다스리는 것이 더 나을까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혈연, 지연 이런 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에만 통용되는 게 아니었나 봅니다. 세겜 사람들 거기에 설득을 당해요. 아무런 관계없는 70명보다야 그래도 우리 혈육인, 우리와 피가 섞인 이 아비멜렉이 훨씬 낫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겠죠. 아비멜렉은 물론이거니와 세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논리와 하나님 나라의 그 방법들은 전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세겜 사람들은 이 아비멜렉의 그 인간적인 그 방법들을, 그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그에게 은 70개를 주어요. 그런데 아비멜렉이 왕이 되려면 사람이 필요했을 거고요. 또 돈이 필요했을 것이죠. 그런데 그 은을 어디서 가져왔느냐? 바알브릿 신전에서 그것을 가져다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기드온의 다른 이름이 무엇이었죠? 여룹바알, 여룹바알. 바알과 다투다, 바알과 논쟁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바알을 대적하는 그런 기드온이었는데 그의 아들 이 바브릿, 바알과의 언약, 그런 의미입니다. 바알의 그 신전에 바알과의 계약을 맺은 그 신전. 이스라엘은요, 오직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만 있는 민족입니다. 하나님과만 언약 관계를 가지게 되는 그런 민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바알 브릿 신전, 거기서 가져온 은을 받은 것이죠. 그리고 이 아비멜렉은 그 금으로 불량배들을 고용을 합니다. 그 불량배들을 데리고 이 기드온의 성읍 오브라로 가서 자기의 형제들 70명을 바위로 가서 죽여요. 무슨 원한 관계가 있었느냐? 어떤 특별한 사정, 물론 죽이는 거에 어떤 특별한 사정이 어디 있겠느냐마는 아무튼 전혀 없다는 거예요. 어떤 특별한 관계도, 원한 관계나 그 어떤 것이 없다는 겁니다. 요즘 같으면 이런 무엇이라고 불러요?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뭐 이렇게 부를 거예요. 단순히 왕이 되기 위해서 자신의 그 목적을 위해서 형제들을 죽인 겁니다. 70명이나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을 말이죠. 그러나 그 중에 한 사람, 막내 아들인 요담이 살아남았습니다. 숨어서 말이죠. 그리고 이제 세겜 사람들이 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아요. 기드온은 왕이 되지 않겠다고 하였지만 왕처럼 살았습니다. 많은 아내를 거느리고 무엇보다 금 에봇을 자신의 성읍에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와 그의 집안의 그 올무가 되었던 결과가 지금 이렇게 끔찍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백성들은 우상으로 그들의 왕을 삼았습니다. 금 에봇을 음란하게 섬겼고 다시 바알에게로 돌아가서 바알을 섬겼습니다. 우상이 그들의 왕이 되어버렸어요. 세겜 사람들은 형제를 죽인 잔인한 자를 왕으로 삼습니다. 그렇게 세겜 사람들은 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아요. 왕의 자격이 전혀 없는.
잔인한 사람을. 이 세겜 사람들이 왕으로 삼은 이 아비멜렉 아버지 기드온에게 그 긍정적인 신앙의 모습은 전혀 가져오지 않고 기드온이 왕처럼 하고 있었던 그 부정적인 부분들만 쏙 빼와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드온의 집안에 있던 그 올무는 끝나지 않은 거예요. 이런 참담한 현실 속에서 살아남은 이 요담이 아비멜렉이 왕이 되었다는 사실을 듣고 이 세겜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을 합니다. 기가 막히게 핵심을 잡아내고 있는 그런 비유예요. 이 비유가 무엇이냐면 나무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나무들이 모여서 자기들의 왕을 세우려고 하고 그리고 그 왕을 세우려고 길을 나섭니다. 처음으로 감람나무에게 갔어요. 올리브나무입니다. 감람나무에게 가서 이제 네가 우리의 왕이 되어라 라고 했더니, 그러니까 감람나무가 그러는 거죠. 9절이에요. 9장 9절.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그래서 또 이제 또 다른 나무한테 갑니다. 이번에는 무화과나무한테 가요. 내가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라고, 내가 우리의 왕이 되어라라고 했더니 이번에도 이 무화과나무가 거절합니다. 11절이에요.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그랬던 겁니다. 또 거절이죠. 이번에 포도나무에게 가요. 또 네가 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라 라고 했더니 포도나무도 싫대요. 안 한다고 합니다. 13절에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그런 것이죠. 이제 나무들이 거절을 당하다가 가시나무한테 갑니다. 가시나무에게도 내가 와서 우리에게 왕이 되어라 했더니 이 가시나무가 이렇게 말해요. 15절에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가시나무가 자신을 왕으로 삼으려면 자기 그늘에 와서 피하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가시나무가 그늘이 충분한가요? 가시나무 잎은 바늘과 같습니다. 작고 바늘과 같은 그 잎사귀가 기껏해야 3개, 4개, 뭐 5개 달려있는 것이죠. 그늘이 있어요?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그늘에 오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가시나무 옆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가시 찔리고 영양분은 빼앗깁니다. 가시나무도 파괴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 보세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불이 나에게 나와서 모든 나무를, 레바논의 백향목을 태워버릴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전혀 자격이 없는, 왕으로서의 자격이 정말 일도 없는 그 그 사람을 왕으로 삼은 어리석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다른 나무들이 거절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거절한 이유 한번 보세요. 여러분, 왕이 되라고 하면 그래도 좋은 거잖아요. 여러분, 왕 하라고 하면은 싫은 사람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싫다고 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감람나무는 기름을 내는 일을 해야 한다고, 무화과나무는 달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일을 해야 한다고, 포도나무는 포도를 맺고 포도주를 내는 일을 해야 한다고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각자 자기에게 맡겨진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할 일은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각자 자기들에게 맡겨진 일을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럼 가시나무는 뭐를 해야 하느냐? 가시나무는 불에 잘 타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불이 나와서 모든 나무를 레바논의 백향목을 살라버릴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시나무의 용도는 땔감이에요. 자신이 불에 타면서 사람들을 따뜻하게 해주고 여러 유용한 일에 사용되는 것, 그 일이 바로 가시나무에게 가장 좋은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가시나무는 왕이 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늘도 없으면서 그늘에 와서 쉬라고 하는 것, 피하라고 하는 것, 자격도 없으면서 왕이 되려고 하는 아비멜렉의 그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른 나무들도 그 자격이 없는 것 알아요. 왕은 따로 있다. 우리는 왕이 될 사람, 나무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왕이 되지 않겠다. 나에게 맡겨진 일로 나는 충분하다. 그 사명이면 나는 다 된다. 그거라는 겁니다. 요담이 이 비유를 통해서 세겜 사람들에게 묵직하게 한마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격 없는 자를 왕으로 세운 그들의 어리석음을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진짜 왕이라고? 그가 왕이 될 수 있다고? 이런 질문을 던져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 아비멜렉이 세겜과 밀로의 불을, 그리고 세겜과 밀로는 아비멜렉의 서로 불을 던지고 있는 그런 것들을 준엄하게 예고를 하고 있는 이 요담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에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각자 우상 숭배를 하기도 하고 여러 다른 악을 행하기도 했지만 자기 위치를 분명하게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역할과 사명을 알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아비멜렉은 자기가 왕이 되려고 했습니다. 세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아서 그 민족들 중에 왕과 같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모두 서로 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내어주지 말아야 할 자리를 우리가 내어주지 않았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왕이 누구인가? 우리를 다스리는 분이 누구신가? 아니, 다시 말하면 누가 우리의 왕이 되고 누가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인가? 그것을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의 답은 딱 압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할 거예요. 우리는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런가 생각해보면 글쎄요. 엉뚱한 그늘에 가서 우리를 맡기고 그릇된 보호 아래 우리를 맡겨버리고 있는 그런 어리석음을 우리가 보이고 있지 않은지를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왕으로 삼는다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모든 방식과 우리의 모든 가치관과 그것이 어디에 맞춰 있는 것인가를 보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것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역할은 분명하게 있어요. 우리의 사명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왕이 아니에요. 왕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왕이 되면 망해요. 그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왕이 아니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 있다는 것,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드시고 이 땅을 지금도 다스리시고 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영원토록 통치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는 그 사실. 그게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우리 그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진 그 역할과 우리의 사명들, 그것들을 충실히 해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기름을 내고 열매를 맺고 즙을 내고 심지어는 땔감이 되어 불을 지피는 그런 역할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에서 이런 질문들을 우리에게 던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무엇을 왕으로 삼고 있는가? 우리는 누구를 왕으로 삼고 있는가? 우리 자신이 왕이 되지는 않았는지, 혹은 세상에 어떤 가치 있는 것들을 우리의 왕으로 삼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그 질문을 던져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던져봐야 하는 질문, 우리는 무엇을, 누구를 왕으로 삼아야 하는가? 그 질문에 대한 답 늘 생각하고 그 생각대로 살아가고 그 기준과 그 원칙들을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나타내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한 삶 가운데 왕 되신 주님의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남을 드러내고 그 능력 가운데 우리가 거하며 우리 안에 주신 그 참된 자유를, 참된 복을, 참된 기쁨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모든 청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